어, 미아 어디 가요?
미아 여기 있는데요?
어, 뭐야. 저 방금 대각선 어딘가로 갔는데, 미아?
<laughs>
응?
음,
렉.
아니, 우리 미아.
엥? 헬렌 별로 쓸모가
우리 미아 트롤하는 줄.
나중하래요.
가져가세요. <laughs>
뭐야, 쟤 목소리 왜 이렇게, 목소리, 엘프리데 목소리 왜 이렇게 비아냥거려?
어, 뭐야, 뭐야.
약간 잘하고 있어를.
에레.
아야.
진짜 막
어, 뭐야, 미아. 어, 뭐야.
왜요?
잃어버렸다.
방금 나무 이렇게 했어요.
심한가요, 저? 아, 심한가 보네.
근데 오늘 서버 렉 좀 있는 것 같긴 해요.
세상에.
오늘만이 아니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.
진.
미아가 이상해요.
우리 뭐 마, 맨날 망게 많은 처지에
맨날 망해요.
그쪽 좀 봐주라. 어머,
와, 스페 진짜.
잘 들어갔는데?
중앙에 누구 있는 것 같아요. 다이무스 뒤로 가요. 미아 뒤로.
네.
엘프리데 앞.
아, 나 죽었어.
아, 이걸 뺐군.
어, 뭐야.
다무컷! <clears throat>
아,
나 왜 린이 헬레나인 줄 알았지?
응?
응?
머리가 똑같아서?
어, 나 린 순간 헬레나인 줄 알았어. 그래서
응,
내가 시야를 봐줘야 하는군 이러고 들어갔는데 린도 탱커였어.
와,
응.
엘프 제 스펠 맞을 때도 그게 되나?
아, 딜이,
스페가?
딜이 안 나온다.
아니, 안 돼.
아야,
성장 더, 성장 더 하세요. 저희 배치만 하고 올게. 야력 심하네?
나 렉 심해?
아이, 디아나 보는데 렉 심해, 렉 심하길래.
미안한 줄 알았어.
나 언제 일등, 일장 가냐?
응.
저 딜이 안 나와요.
뭐야, 쟤네 이기더니 아무것도 안 하고 저거 파우치도 갔네?
막타로 가네.
그니까. 트러플 먹는 것도 아니고.
다이무스 안 보인디?
아, 안 보여도 돼요. 궁 없어요, 걔.
우리 이거 먹자.
먹어요, 먹어.
볼게 있어.
음,
아, 재료 너무 느려. 아저씨.
뭐야, 너 방금 올라갔는데 왜 떨어졌냐?
이거 뭐, 못 올라갈 게 아닌데. 그니까.
당신을 깼습니다.
여기 스킨이에요.
중앙 다이모스.
헐, 완전 맛있게 드셨어.
여기 뒤에, 뒤에, 뒤에 마틴 있는데?
<laughs>
아, 이거 단매내야 된다, 나.
제거, 제거.
쟤네 왜 첫 번째 이겨놓고 멍청하게 저러고 있냐?
다 먹었다.
얜 또 왜 이러고 있어?
마틴 방인가요?
네, 안 아파요.
음.
잘 모르겠어요.
나 월인데?
<clears throat> 나티한테 한 번 더 맞아봐.
아, 여기 뭐 있어요?
클레어요?
네, 빚쟁이.
제가 갈게요.
아, 갔습니다.
백이십이 뜨면, 마리오네트가 백이십이 정도 뜨면 아픈 건가요?
탱커 봉이네요.
마리오네트 막타가.
마틴 개피! 완전 개피! 어디가? 어디가?
마치게, 마치게 집착이. 저희 뭐 뒤돌아올 만한 애 없나요?
컷.
다이무스.
어, 막혀 있는데.
아, 나 오늘 왜 이렇게 못하지?
아, 뭐 어딨지?
잘 안 되네.
다음 칼칼 들리는데, 여기서.
봐줄게. 뭐야, 저 핑은? 누구, 거- 누구 핑이야?
가운데다. 마틴 가운데. 마틴이래. 다이무스.
잘못 누른 핑이 아닐까?
저거요, 미아 먹으라고.
아.
얘는 왜 와?
와이조는 좋지 않아요, 여러분.
방어예요. 월.
어머, 얘네 와! 방금 봤어?
나만 걸렸어.
마틴이랑 둘 다 있어.
이거 아닌데.
다무 어딨지? 안 보인다.
누구,
어, 여기 클레어 있다. 걔 빠졌어?
너 왜 안 그거 해?
블링크 빠졌어.
컷.
어느 가문의 왔다 갔어요.
다무가 안 왔네? 아, 왔다 갔어요.
<laughs> 왔다 갔어.
와, 저 스킨 진짜.
아.
번지요?
다무 왔다.
찾았다, 찾았다.
다무, 다무.
야, 일어나.
가고 있어요.
아니, 씨. 다이무스 서 있어, 그냥.
손 놨네?
아야.
제가 라인 좀 밀게요.
우리 디아나 살려야 된다. 디아나 죽는다.
잘났어.
엘프리데 죽는다.
나 빠져, 나 빠져.
애플리데는 스펠도 있어.
아.
다시마는.
사일런트 나이트.
어머, 이 새끼 왜 나 잡아? 넌 뚜벅이잖아.
오. 다개피.
마틴.
컷.
마틴에 집착하셔, 자꾸. 마틴만을 죽이겠다.
클레어! 일어나! 일어나! 일어나, 친구야!
아니, 너무 무서운데요?
힘들다.
<laughs> 아, 너무 웃기다.
아니, 재료만 하면 사람이 미쳐버리나 봐.
그니까?
재료만 하면 모든 사람이 미쳐.
원딜 초도이.
저 빠질게요.
네.
음.
헐, 미아 왜 이렇게 빨개요?
우리 디아나 죽는다.
저, 이렇게 몸 출혈 같은 거 있는데, 지금?
아.
아, 연구.
우리 디아나 살아, 살아있어?
아!
죽어있는 거 아니야?
어, 안 된다.
살았다.
산 거 맞아?
우와.
내가, 내가 할게. 너, 너 아무것도 하지 마. 어머.
아, 이제 다 온다.
컷.
이건 뭐야?
저는 스파이더만 마음에 담아, 담아 보내드리겠습니다.
헐, 뭐야? 아, 죽겠다. 안 죽나?
두 명, 여기.
살루트 나이.
나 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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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핀데? 미안해리. 네.
괜찮아. 살듯?
아! 얘 왜 안 있나?
헐.
걔, 왜?
미야, 왜 죽었어?
<laughs> 철거반에 죽었어.
뭐야?
아니.
아니, 왜 죽었나 했어.
아, 저희, 저희 못 그거, 못 가요, 못 가요. 타워딜 없어서.
제발, 나 지도핑했어!
빼야 되는데.
재료니 왔어. 네, 빼서 저희.
빼요.
빠집시다.
아군 피가 너무 없는데?
지도핑했어.
우리 조금만 빼자. 조금만 빼서 대체하자, 이쪽에서.
어, 우리 너무 다, 키, 다 피가 없어.
피가 없어. 다 피가 없어.
재료 빼고.
스파이더 일단 보냈거든.
네, 트루프 아니야.
아!
나 그럼 나가. 가는 중, 가는 중.
이거 개피예요.
꼭 뺐다. 다이머스 저기서 구경한다.
헐.
뺏겼다.
야, 엘프리데 궁. 제 삼 장,
이거 그냥 저랑 같이 트룹 먹지.
제 엘프리데 링 삼 장이 뭐 일 링인데 사천이 떠?
아! 최명이 어디?
애들 다 안 죽었어, 근데.
쟤네 방어 먹은 거 아니야? 아니라 나 방어 먹었다 보이지.
방어야, 방어 먹었어.
태방 먹었어, 태방 먹었어.
방어 먹었네.
다행이다.
아니, 저거 어디가?
근데 나 leveling을 못했어.
나 일 장 일 문화 갔네?
저 되게 <laughs> 지금 좀 템 이상하게 산 것 같아요.
뭐 이렇게 많이 갔냐? 저도 이상해요. 사실 내가 딜킹이었던 것이다.
바이오스 소리 나.
마틴 한 번 더. 가운데 마틴. 여기 스캐닝. 티도핑을 할까요? 스킬링을 그냥 다 살까요?
애들 다 보였어요?
티 하나만 더 사죠.
네.
아, 근데 너 일, 아, <clears throat> 나 미아 스킬링 다 사기 전까지 이티 안 가.
<laughs>
아, 진짜?
하모 hi?
딜이 너무 안 나.
여기 클레어.
전 그래.
어, 뭐야, 왜 저 위로 올라갔어?
여기 클레어.
아니?
일로 와봐.
<laughs> 죄송합니다.
아이, 괜찮아요. 잡았으니까 뭐.
둘 넣어.
마틴 개피.
아, 재료용 갑니다.
여기 마틴 맛있는 거.
마틴 개피?
아니, 아니, <laughs> 그거 쓸 수가. 재료원을 위해. 클레어.
클레어.
안 잡히네.
아니?
아, 해워라.
우와!
개웃겨. 다들 막 클레어.
아이씨, 못 잡았다.
다운해야지.
아, 데려들어!
아이, 놓쳤어.
<laughs>
다이무스 보이나요? 안에 있네.
빼죠?
저 가방 있어요. 빠짐.
저 궁은 있긴 있어요.
그냥 이거나 먹어요.
어머.
괜찮은 거 맞아?
아니?
아닌 것 같아.
이거 저희 못 먹어요, 걔네. 다 죽어서.
아, 이거 빼고 먹었어야 되는.
야, 나 침묵, 씨발. 똑같네. 나 궁 몇 개나 됐냐?
<clears throat> 저희 궁 지금 미아밖에 없어.
쟤네 침묵이랑 클레어 궁 일단 빠졌거든요? 디아나 궁은 뭐 맞추는 걸 못 봐서.
쟤 디아나,
아, 레퀴엠 없는, 오, 깜짝아.
나 그냥 저 디아나가 궁 쓰는 거 못 봤는데.
저거 함 가볼까요?
미아 궁 있어서 가볼만 할 듯. 여기, 여기 가봐, 미아 봐.
컷, 한 명 컷.
엘프레드 컷.
뭐잉?
아, 죽겠다.
마틴 개피.
엘프리드 스킬 맞니?
아니, 이게 왜 잡혀, 철거만이! 아.
어? 뭐야?
아, 저리 가! 저리 가!
애들 다 피 반 아래에요.
네.
내가 죽였어. <laughs>
어, 나, 나도.
마틴 어딨지?
여기 마틴.
아씨, 너무
마틴 어디?
먹어, 먹, 먹, 먹읍시다.
빨라.
마틴 어디?
가지 마, 갑시다.
먹자.
제가 피가 너무 없어서.
나
어머.
개웃겨, 마틴에 미쳐가지고.
왜 내가 맞아, 이걸? 음.
마틴에 쳐돌아서.
이거 먹고 타워 조금 깔까요?
전투죠. 그래? 가도 될 듯? 조금만 까두면 될 것 같다.
어?
뭐야, 이거? 뭐야, 이거?
뭐야, 저거?
아, 올라갔어. <laughs>
개부럽다.
개웃겨. 그냥 걸어서 올라갈 수 있어, 쟤는.
그니까. 한 명 여기 가운데 좀 와주라.
어, 야, 나 하얀 잡혔다.
한 명 컷인데? 여기 다이무스 좀 봐줘.
디아나.
아, 디아나
다이무스 뒤에 있어?
디아나를? 아니, 디아나 저거 캐릭터
야,
아, 뭐야, 이거 호자!
여기.
호자 비비가 왜 나한테 떨어져?
나 거기 더 못 봐줄 것 같은데. 아, 다이무스 있어, 이거 봐.
맞다. 어, 그래서 봐달라고 한 거.
마틴! 아! 아, 죽겠다.
안 돼요.
아니, 호자가 자꾸 저 괴롭혀요.
나 맞았어.
마틴 개피인데.
죽는다. 컷.
뭐,
맞을,
린한테,
도망가세요. 호자 어그로 미쳤어. 무슨 처음부터 끝까지 나야. 내가 뭘 했다고.
혼자 때리지도 않았는데 쟤네 오늘. <laughs> 마틴 보느라.
마틴 프로드가.
마틴만 때렸는데. 아, 딜이 모자랐어. 탱커 버프 때문에.
<laughs>
어,
어, 너 왜 이렇게 궁이 구린가 했더니 궁을 안 썼어.
뭐야, 마틴도 탱커 버프네?
음.
가운데 마틴이요.
<clears throat> 걔 피 없어요.
지금은 풀피지 않을까요?
어, 나 스캐닝.
에이, 아니에요. 몇 초 안 지났어. 뭐 엄청 살일걸요?
몇 분 된 것 같은데.
미아가 오십육이라
어, 잘못 가라. 오, 미친. 가운데 마틴 계속 있어요.
저 새끼 왜 나대?
지금 가겠습니다.
어, 없어.
마틴 나한테 되게 뭐, 맡겨두셨나요?
공격.
아, 그냥 뭔가 기분 나쁘잖아요.
맞아, 뚜벅이가 나대는데.
맞을 거 아닌데 계속 맞네.
저 상태 이상.
뭐야, 마틴 여기 있는데? 마틴한테 쳤어.
여기 스캐닝 걸었어.
제가 스캐닝을 지금 나도 플라이를 보낸다.
아니다, 일단 나도 성장하자.
어, 뭐야? 눕혔어.
저희 한타 하나요?
아니.
일단 제가 존나 맞긴 했어요.
자리 조금 안 좋은데.
애플이대 물었어요?
괜찮을 것 같은데요?
어, 한 명 죽였네. 다이무스 안 보여요.
다이무스 와이돈으로
뭐야, 마틴 어디 있어? 여기 있네.
클레어 컷.
저 친구 궁 없어요.
이 새끼가 어디 가려고 뚜벅이가.
안 된다. 널 위해 궁을
들어가자.
공격이었어요.
냅뒀는데.
다음 와이돈.
다음 와이존이라고?
뚜벅이 새끼가 어디 가려고.
응.
볼게.
그렇게 가서 본다고? <laughs>
응. 여기 있어.
응?
어머! 이게 잡힌다고?
응?
어, 깜짝이야.
보자, 보자.
아, 호자가 갑자기 뒤로 가가지고 미아를 때렸어.
어쩔 수 없다.
아니, 이거 어딘데?
아, 야테스 늦었는데.
먹었어요?
그냥 끝내죠.
끝내자고요?
안 될 것 같은데.
네, 그냥 안전하게 깨져줘요.
될걸요?
아니,
저 없어요.
빠질 수 있어요, 저는.
저 없어요, 일단. 쟤네 너무 하이해요.
저 버리 빠지셔야 돼요.
공격.
깜짝아.
아하, 접니다.
이거 그럼 삼 번 주고 기방해야 될 것 같은데.
게임은요? 삼 번 뭐예요?
저 공격이에요.
아, 근데 쟤네 다이무스 없어서 견제할 수 있어요.
뺏어가도 될 것 같은데?
그럼 가운데 라인.
클레어 중앙이.
나 금방 나오거든? 엘프리드 그쪽 아닌 것 같아.
얘 개피 마틴. 마틴 궁 없어요.
엘프리드 빠질 수 있니?
아, 때리니?
아니, 나 죽어.
예나야.
어?
아니, 아니야.
엘프리드 여기 있어.
순간 딴 생각하다 보니까 너넨 한타 중이다.
바보다.
아, 민 궁 쓰는 줄 알고 궁에 빨았는데.
아니, 안 봐. 그, 내가 들어간다고 하면 들어갈게.
다이무스 오른쪽이요.
지금 마틴만 궁 없는 거죠.
어떤 상태니? 나는 늦게 와서 모르는데.
근데 먹진 못할 것 같아서.
디아나도 근데 지금 궁 없을 것 같은데, 아까 전에 쓰고.
순간 순간 오른쪽 가운데로 다이무스.
응, 오케이.
나 가운데 볼게.
뭐야, 니가 왜 우리
다이무스 말고 마틴인데? 저기, 저기서 가자. 저기서 한타 하자.
삼 명 먹이요? 아, 내 궁 지금 없어.
어, 마틴!
지금 쓰레기 다 깨버렸어.
아, 제레오!
뭐야 이거?
<laughs> 발가락 맞았어, 제레오.
다 먹혔어.
어,
아니, 나만 제레오라면 양클릭이
가자.
예삐.
끊기나 봐.
가자. 공기 빨았어, 나 공성에. 공기 빨았다고.
귀여워요.
아, 맥시머가 좋구나.
공기 빨고 해야지.
왜 기권 안 하지? 기권할 때 됐는데. 아, 나 타워 때려도 안 죽는단 말이야.
우리한테 이기적을 주려고.
타워 때려,
아까 누가 취소한 거 아니야, 그거?
아, 그런가? 타워 때려도 안 죽어.
와, 십오 킬, 십오 씨, 이 데스.
와, 딜러.
아, 얘 서포트 쓸래는데.
제가.
아, 저 잠깐만요. 엘프리드, 엘프리드 약먹이고. 어?
약먹이고.
저 객관화.
딱이요, 딱이요.